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기력측정 사활문제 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비교적 쉬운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이걸 다 맞추면 이제 4급이다. 저번 시간 강의가 솔직히 너무 어려웠죠, 여러분들. 거의 뭐 그거는 타이젬 7, 8단 수준이어가지고 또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좀 쉬운 문제들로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주 기본기에 이렇게 집중을 하자고요. 자, 그래도 이제 뭐 한두 문제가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 있으니까 뭐 집중해서 보시고요. 또 너무 방심하다 보면 문제를 틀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지금 일단 이거는 뭐 백이 젖힌 장면인데요. 이 흑돌을 어떻게 하면 이제 살릴 수 있느냐 이거죠. 백의 의도는 그냥 이거를 크게 젖힘, 이으면은 젖히고요. 막을 때 요렇게 붙여서 잡으러 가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거 있는 거는 안 되고요. 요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이제 살아야 되는데 뭐 단수 치는 거는 안 됩니다. 여기 뭐 백이 끊는 약점이 있지만 요거를 지금 막는 걸로 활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제 활용하느냐 이건데 바로 첫 수는 그냥 호구를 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오면은 흑이 이렇게만 둬도 사니까 일단 백은 여기에서 이렇게 들여다보는데 그러면 흑이 있고요. 이렇게 두면은 일단 그냥 뒤에서 가만히 단수를 칩니다. 이으면 이제 찔러서 백돌이 전부 잡히는 거죠. 뭐 빠지면 요거 둘 수도 있고요. 뭐 이건 이제 뒤에서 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흑이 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흑이 지금 여기를 둘 때 이제 백이 단수를 쳤잖아요. 이때 이제 정수는 단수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백이 들어오면은 어차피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백은 있고 흑이 단수 치고 요렇게 이제 사는 것까지가 정상적인 이러한 형태죠. 자, 그래서 이 호구 치는 한 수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럼 다음 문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인데요. 계속해서 뭐 귀의 특수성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첫 수는 진짜 누구라도 맞출 수 있는데, 그쵸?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읽는 데는 좀 힘이 걸립니다. 설마 이런 거 이렇게 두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예, 이거는 안 계실 거라고 제가 믿고 싶습니다. 일단 지금 흑은, 예, 요거는 한 10급 정도만 되셔도 보시는데 끝까지 이렇게 이제 수를 보는 데는 어쨌든 정확한 정교한 또 깊은 수읽기가 필요하다. 예, 요거 먹여치고 단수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수수 되게 쉬워 보이지만 수수는 15수까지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문제다 하면은 일단 여기다가 여기가 정답이다 이걸 외워두시고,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백이 요 수순을 바꿔서 이렇게 둘 수도 있거든요. 이때 절대 이제 헷갈리지 않는, 예, 요렇게 이으면은 꽉 이어야 됩니다. 여기서 또 따내면은 급한 마음에 따내가지고 막을 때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끝까지 읽게 되면 한 5급 정도는 충분한 실력이다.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맞추는데 이거를 다 읽고 맞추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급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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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소는 어딜까요? 이게 이제 어디를 둬도 흙이 살 것 같지만, 예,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요거는. 요것도 이제 급소를 잘 찾아야 되는데, 오히려 정답보다 다른 수순들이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걸 이제 흑이 이으면은 이제 백이 젖히고요. 막으면은 치중합니다. 이으면 밀고 들어가고, 또 흑이 여기서 막으면 백이 먹여치고 따낼 때 먹여쳐가지고 어떻게 된다? 요거는 이제 흑돌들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이제 흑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백이 먹여치고 따낼 때 이렇게 치중을 합니다. 그럼 이제 흑이 이어야 되는데 늘어서 요거 이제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리고 막으면은 먹여치고 따낼 때 먹여쳐가지고 이것도 흑돌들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흑이 바로 요렇게 가운데 둬가지고 단수 치면 있고요. 단수 치면 있고 요렇게 둬서 이제 살려야 된다 이것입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살기 위해서는 이 흑을 전체를 살리지 못해요. 예, 상황 파악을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버릴 건 버리고 줄 건 주고. 그리고 마지막에도 이제 백이 진짜 이 문제는 막 터미네이터처럼 잡으러 오는 이러한 수법들이 있는데, 야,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결국 마지막에는 의외의 결과가 나오는데, 일단 많은 분들이 이게 헷갈리시는 게 바로 이쪽으로 호구를 치는 거죠. 그럼 이제 백이 먹여치면 따내고 이거 두면 이어서 살겠거니 하는데 백이 찌르면은 흑 두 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이 문제 여기서 보면 이제 백이 흑돌을 터미네이터처럼 잡으러 온다 이건데, 이게 또 이제 바깥 관계가 있어가지고 흑이 잘 살 수가 있다. 이거 잘 바깥 관계가 있어서 흑돌이 근처에 있으면 이제 살 수가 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살지는 못합니다. 예, 지금은.
일단 그냥 있는 거는요. 요렇게 두면은 이제 흑이 요렇게 둬서 살 수 있는데 이때는 백이 이걸 먹여치지 않죠. 가장 여기서 간단한 간명하게 두는 게 뭐 이렇게 두면은 이 모양을 항상 죽습니다. 뭐 골치 아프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이거면 그냥 잡혀요. 이것도 막 백이 이제 막 이런 식으로 두다가 이제 빅으로 만들어주기 쉬운데 요 형태 있잖아요. 뭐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가장 알기 쉽게 두는 게 여기에 흑돌이 이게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흑돌이다 그래도 이거를 두면 이제 맞고 이렇게 둬서 예, 이거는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둘 수 있는 게 한 가지밖에 없는데 바로 요렇게 두는 거예요. 여기. 그럼 이제 백이 치중하는데 이렇게 두고요. 먹여치면은 맞고 따내면 이어버립니다. 그리고 이거를 치중하면은요, 이렇게 맞고 이을 때 이제 흑이 이곳을 잇는데 끊으면 단수치고 요거 두면 이제 따내가지고 요 문제 굉장히 어렵죠. 이게 오늘 이 문제가 가장 어려운 이런 문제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백은 이제 흑이 사니까 이 정도로 두는데요. 그러면 흑이 두 점을 이제 띄워주고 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백에게 진짜 여기서 공포의 필살기가 하나 숨어 있죠. 뭐냐? 바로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어요. 바로 이 수가 진짜 공포의 필살기입니다. 흑이 호구 치면 이제 밀고 들어가서 이거는 잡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흑은 여기서 둘 수 있는 게 막는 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치고요. 이으면 이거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따내야 되는데 따내면 치중을 해요. 또 뭐 이거 단수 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흑이 이제 요거 두면 이제 백이 씌워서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바로 여기를 둬야 됩니다. 따내면은 이제 이렇게 둬가지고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 꼬부리는 수도 찾기가 힘든데 백이 진짜 터미네이터처럼 끝까지 흑을 잡으러 오는 바로 이 기술들, 이러한 기술들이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이 문제가 이제 오늘의 가장 어려운 문제이고요. 자, 근데 오늘은 이제 비교적 쉬우니까 이 흑 석점을 한번, 백 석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뒤에서 막으면은 이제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뭐 뒤로 메워도 뒤로 메우는 건데 그 이유는 이제 젖히면 막으려고, 단수 치면 따내고요. 하지만 이때는 백이 붙이는 수가 있어서 흑이 단수 치면은 그냥 잡히고 맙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붙일 때 흑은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거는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딱 한 수, 한 이건 5급 정도 되시는 분들은 딱 알아두시면 정말 좋아요. 5급. 그러니까 상급을 바라보시는 분들 바로 이렇게 빈 삼각을 두는 겁니다. 일단 이 한 수만 기억하세요. 찌르면 백이 있고 빠지면 단수 쳐가지고 백 넉 점이 잡힙니다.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를 빠져도 있고요. 밀면은 단수 쳐가지고 백 넉 점이 잡힌다 이거죠. 그래서 이 형태는 아주 깔끔하게 이제 처리가 된다 이것입니다. 자, 지금 흑이 중앙에 한 집이 있는데 요 하변에서 변에서 어떻게 하면 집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입니다. 이 형태는 어떻게 하면 흑이 한 집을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지금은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집이 안 만들어집니다. 이게 4개밖에 안 돼서 백이 젖히고, 예, 백이 젖히고요. 막으면 이제 젖혀가지고 흑돌이 전부 잡힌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거 두는 거는 그냥 붙이고 넘어가가지고요. 흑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은 딱 둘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요 붙이고 넘어가는 수를 방비를 해야 됩니다. 그 수는 바로 일선으로 가만히 빠지는 건데요. 여기를 두면은 이제 백이 붙이죠. 그럼 찌르고 이거는 안 됩니다. 백이 아무리 둬도 넘어가야 하는데 먹여치고 따낼 때 뒤에서 백 두 점을 단수치면은 흑돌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밀고 들어오면 다 뚝딱뚝딱 막아버려서 살게 되죠. 그래서 요 형태 마지막에 이제 가장 백이 까다롭게 두는 수, 요 젖히는 수가 있는데요. 늘면은 밀고 이렇게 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반드시 흑은 이걸 막아야 되고요. 백이 끊으면 단수치고 따낼 때 단수 쳐서 어떻게 된다? 요 백돌이 백 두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일단 흑 귀에 흑 두 점을 살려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끊기고 끊겨 있는 백 한 점을 이제 잘 잡아야 됩니다. 근데 진짜 잘 잡아야 돼요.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잡으면은 붙이고요. 이을 때 넘어가서 단수 치면 있고 백이 또 단수 치면은 요렇게 키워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된다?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잘 두어야 되는데 첫 번째 수는 어딜까요? 흑의 첫 번째 수.
그거는 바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5급 기본 기초 사활이에요. 붙이고 잇고 넘어가면은 먹여치고요. 이렇게 둬서 두 점을 잡죠. 그리고 백이 또 이제 이런 식으로 젖혀오는 게 있는데 아까와 똑같습니다. 물러나면은 흑이 어떻게 된다? 잡힙니다. 그래서 이때는 반드시 흑이 이걸 막아야 되고요. 백이 끊으면은 잇고 따를 때 단수 쳐서 요 흑돌이 어떻게 된다? 흑돌이 살게 됩니다. 자, 이 형태. 이것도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네요. 아, 또 오늘 기원 4급 문제라고 했는데, 아, 이거 다 맞추신 분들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난이도 조절. 예, 좀 힘듭니다. 이런 문제 보면. 근데 쉬운 문제도 많으니까. 자, 집중하셔서 보시기. 그러니까 지금 흑은 중앙에다가 한 집을 만들 수 있는데 변에서 한 집이 나느냐 안 나느냐 이것이 그 포인트입니다. 요렇게 흑이 이으면은요, 백이 달리고 막을 때 먹여쳐서 요건 이제 옥집밖에 안 나죠. 그래서 흑은 그냥 두는 건 안 되고 사전 공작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그냥 틀어 막자고 하니 이거 두면은 분명히 이렇게 둬서 살 수는 있는데 이때는 백이 여기를 치중합니다. 그래서 틀어 막으면 이제 단수 치고요. 이으면 이렇게 둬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막으면 먹여치고 따낼 때 찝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서는 흑의 첫 번째 수 바로 요렇게 두는 것입니다. 여기 그럼 밀고 밀 때 백이 흑이 있고요. 찝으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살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찝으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요것도 어떻게 된다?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입구자로 두는 수 굉장히 유용한 수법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진짜 기원 상급들도 찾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알아두면은 뭐 정답이 하나면 딱 풀 수 있으니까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알아두기 쉽죠. 자, 아주 유명한 형태입니다. 이게 이제 살 수가 있는데, 예, 흑이 어떻게 살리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는 건 쉽지 않아요. 최선을 살려라. 물론 이런 거 따내는 거는 젖히고 막을 때 메가톤바 먹여치기 한 방 한 다음에 붙여서 싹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냥 있는 것도요. 젖히면은 붙여가지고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좀 주눅이 들어서 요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물론 이제 살긴 살아요. 요거 두면은 있고요. 따내면은 막아가지고. 그런데 이거보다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 그 수는 바로 이렇게 귀 쪽으로 빠지는 건데 백이 치중하면요. 막고 치중하면 또 있습니다. 여기 한 점 잡으면 난리가 나죠.
그래서 흑은 이어가지고 이제 요 돌을 연결하지 못하도록 자충으로 해서 잡는 건데, 백이 이으면 따내게 되니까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거를 빠지면 이제 백이 이걸 따내는데요. 그럼 요렇게 둬가지고 살아버립니다. 여기서도 이제 물론 막아도 사는데 왜 이렇게 안 두냐면은 이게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여기 막는 게 선수가 됩니다. 그럼 이쪽에 이제 집이 더 크게 생기겠죠. 그래서 오늘 요 형태는 흑이 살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이거는 이제 손해보면서 산다 이거예요. 왜? 여기 둘 때 흑이 젖혀 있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백집을 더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이걸 빠지고요. 백이 들어오면 그때 키워서 잡는다, 한 점을. 요것입니다. 이거 따내면은 뭐 막는 것이 아니라 위로 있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네요. 위로 이어야지 이렇게 찝는 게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백도 함부로 이거 따내면 안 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게 좀 아주 기본 문제이긴 한데 이런 것들 뭐 정답 모르시는 분들은 헷갈리기 쉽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어떻게 사느냐 이건데, 설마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이렇게 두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기본 문제라고 하면은 이제 기력 약하신 분들, 아, 이거 뭐 패구나 하고 정답도 안 보시고 그냥 다 드시는 분들 계신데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가 이제 5궁이잖아요. 그런 궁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궁도를 6궁으로 만들면 됩니다. 근데 너무 크게 두면 안 돼. 그러니까 이쪽으로 둬야죠. 백이 붙이면 뒤에서 이렇게 틀어 막고요. 또 여기를 붙이면은 뒤에서 막고, 젖히면 늘어서 흑돌이 전부 잡힙니다. 막고 젖힐 때 먹여치고요. 따내면 단수 쳐가지고 이 흑이 어떻게 된다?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진짜 흑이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궁도 넓힌다고 무작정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이거를 두면은 이제 백의 급수한방에 흑돌들이 모두 잡히게 되는데요. 이때부터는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안 됩니다. 단수 치고 있고 끊으면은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고요. 또 여기에서 이렇게 웅크리면은 끊어가지고 이 뭡니까? 흑 두 점이 어떻게 되죠? 흑 두 점이 이제 잡히게 되니까 이 흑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기원 4급 문제 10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몇 문제 맞추셨습니까? 대부분 분들이 제가 볼 때 한 8문제 정도 맞추셨을 것 같은데 오늘 생각보다 난이도가 힘들었어요. 근데 상급이라고 하기에는 좀 문제가 쉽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4급이라고 했는데 다 맞추신 분들은 이제 생각보다 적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또 항상 사랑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